안녕하세요.
유성구 온천1동 주민자치에서 함께하는 시네마 나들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오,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주민참여 예산으로 저소득층 및 청소년, 온천 주민 일원들한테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좋겠네요. 물가가 많이 올라 영화 보기가 힘들었는데 주민 유대감 강화와 오랜만에 좋은 추억도 만들 수 있겠는데요.
무슨 영화가 선보일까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아요?
와, 기대돼요. 빨리 영화 보고 싶다. 자, 우리 모두 함께 온나. 그거 알아요?
뭐요?
우리 동네 공원에 어린이와 가족을 위한 작은 순화음악회가 열릴 거래요.
언제 누가 하는데요?
온천1동 주민자치회에서 주민참여 예산으로 어린이를 위한 미술작품 전시나 또 문화공연을 위한 문화공간이 제공된대요.
그래요? 그동안 우리 동네에 어린이를 위한 문화공간이 부족했는데 간만에 어린이와 가족들을 위한 음악과 미술이 어우러진 멋진 문화공간이 생기겠는데요?
그러게 말이에요. 빨리 생겼으면 좋겠어요. 구경 가게.
나도요.
네.
이거 뭐예요?
아, 예, 이거는 콜라겐.
콜라겐. 콜라겐.
아, 부과장님 드셔야 되겠네.
아, 예.
어머니, 이거 괜찮은데요.
아, 이거 새 작품이네요.
네, 뜯지도 않았어요.
이거 뭔데요?
그러니까요. 득템했네요, 저희. 온천1동 주민자치 경제복지분과에서 프리마켓을 열었습니다. 회원님들께서 안 쓰는 물건 기증도 하고 새 물건은 판매도 해서 저렴한 가격에 득템하시면 서로서로 이웃간에 많이 홍보해 주셔서 저희 프리마켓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천1동 벽화 그리기 사업은요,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 살면서 마음도 정화가 되고 더 행복하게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온천1동의 자랑입니다. 이 벽화 만들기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더 아름다운 온천1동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화이팅!
여름에 너무 더우니까 횡단보도에 그늘막이랑 의자 하나 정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데 그늘막이 있어서 여기다가 파라솔, 큰 파라솔 하나, 의자도 또 한두 개, 서너 개 있으면은 시장 갈 때도 그렇고 힘들어 죽겠어, 더워 죽겠어.
여기 지금 신호등 기다리고 계신데 지금 너무 덥죠? 그늘막이나 의자가 있으면 좋을 것 같죠?
네, 저는 또 임산부여서 좀 의자 같은 거 좀 쉴 수 있는, 아이들도 그렇고 쉴 수 있는 의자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네. 여기 그늘막이랑 의자가 있으니까 어떠세요?
아이고, 좋죠. 편하고.
다른 신호등에도 더 있으면 좋겠죠?
아니요, 그 신호등마다 그 사거리마다 네 군데 설치를 했으면 좋겠는데 날씨가 더운데 이렇게 그늘막을 설치해 주니까 우리 노인들 입장에서는 쉬었다 갈 수도 있고 아주 편리한 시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많은 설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민수 씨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저는 서울중앙지검 강준홍 검사입니다. 현재 강민수 씨 명의의 계좌가 보이스피싱 범죄에 사용된 전황이 확인됐습니다.
어, 제 계좌가요?
네, 현재 긴급 조치가 필요합니다. 계좌를 정지하거나 안전자금을 안전계좌로 이동해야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보안상 절대 다른 사람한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안내해드리는 대로 따라해주세요. 잠깐! 경찰이나 검찰은 전화를 통해 절대 금융정보나 계좌이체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검사 사칭 이제 믿지 마세요.
여기 어디서 오셨어요? 도안동에서?
월평동에서 왔습니다.
월평동에서? 진잠에서?
저는 본명동.
아, 본명동에 계세요?
저 구암동에서 왔습니다.
구암동에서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요즘에 인스타나 릴스에 맛집이 굉장히 많이 뜨잖아요. 거기 맛집 뜬 거에 대해서 여기 딱 찾아왔습니다.
제가 온천1동 맛집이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맛집이라고 들으셔서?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맛있고 푸짐해요. 우선 치킨이 너무 맛있고요. 양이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족발, 족발. 여기 치킨이 아주 맛있어요. 아주 최고, 최고, 최고.
아유.